진정한 영성은 열반에 이른다. 진정한 영성은 열반에 이릅니다. 그 이유는 영성은 내면의 평화와 깨달음을 추구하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마음의 집착과 번뇌를 내려놓고 참된 자신과 하나가 되는 순간 세상의 번뇌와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바로 그 상태가 바로 열반이며 영성의 궁극적인 완성입니다. 열반을 세 가지로 요약하면 첫째, 집착의 소멸입니다. 세상에 대한 욕심과 집착을 내려놓아 마음이 가볍고 평화로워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다시 말해 집착이 바로 고통과 번뇌의 근원인 만큼 이를 내려놓는 순간 마음이 자유로워지고 진정한 평화와 해방을 경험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집착을 버릴 때 비로소 참된 자와 연결되고 세상에 대한 욕심과 번뇌로부터 벗어나 영원한 평화에 이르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둘째, 고통과 번뇌의 해탈입니다. 고통은 주로 집착과 욕망에서 오고 번뇌는 욕심, 분노, 어리석음 등 마음속의 번잡한 감정과 생각들이 끊임없이 일어나게 하는 근원에서 옵니다. 이를 벗어날 때 내면이 평화로워지고 고통에서 자유로워지기 때문입니다. 고통과 번뇌에서 해탈하는 것은 참된 자유와 깨달음에 이르는 길이며 바로 그 상태가 열반입니다. 셋째, 참된 자유와 깨달음입니다. 모든 번뇌와 집착에서 해방되어 참된 자신과 하나 되고 영원한 평화와 자유를 누리는 상태입니다. 참된 자유와 깨달음인 열반은 욕망과 집착, 번뇌와 무지에서 벗어나 내면의 평화와 자각의 상태에 이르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인간이 추구하는 최고의 해방과 진정한 자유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열반은 마음이 깨끗하고 평화로워질 때 찾아옵니다. 이때는 마음이 평화롭고 모든 번뇌와 집착에서 벗어나는 상태입니다. 모든 존재는 무상하며 놓아줌으로써 자유로워집니다. 근원의 존재를 깨닫는 영성 리더의 길. 대한민국 영성 멘토 최고위 과정이 함께합니다. 하늘을 깨달은 자는 세상의 모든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그 길을 이끄는 것이 바로 천각 멘토의 사명입니다.